Reform이 개혁하다잖아. 그러면 reformer는 개혁가들이죠. 개혁가들은 have seen, 바라봐 왔다. 완료인데 계속이죠. 인터넷을 어떤 수단으로 바라봤어? 이런 수단으로 바라봐 왔죠. 어떤 수단? Moving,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야. 어느 쪽으로 향하는 수단으로 바라봤습니까? 이상적인 것, 그죠? 아주 the idea of responsive democratic government, 아주 응대하는 민주적인 거버넌스, 관리 방식으로 바라봤다는 거죠. 관리, 응대 방식, 그죠? 관리 방식으로 바라보았다. In the area, 어느 영역에서? 공공행정 영역에 있어서. 공공행정. 주영아 들어왔네. 그래서 그들은 바라본대요. 이 급속히 늘어나는, 급증하는 존재를 뭐로서 바라봐요? 자, 뭐의 존재입니까? 정부의 존재죠. 정부가 어디에 존재? 인터넷상에 존재하는 것을 뭐로서 바라봤어? View A as B죠. 이 view는 뜻 적어줍시다. View A as B. A를 B로서 바라보다. 자, 그래서 그들은 바라본대. 급증하는 정부의 존재 어디서? 이 인터넷 상황 속에서, 인터넷 상에서 정부가 이렇게 정부의 존재성이 급증하게 늘어나는 것을 시도로서 바라본다는 거죠. 뭐 하려는 시도? To respond. 대응하려는 시도야. 응대하려는 시도. 누구에게? 시민들에게. 어떻게? 시민들을 뭐로서 대응하는 겁니까? 시민들을 고객이나 어떤 클라이언트, 고객이나 손님, 그죠? 으로서 응대하려는 시도로서 바라본다는 거죠. 그죠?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우리가 그 정부 기관이나 구청이나 시청 이런 데 가서 업무 보려고 할 때 엄청 많이 기다리거나 담당자랑 통화하려면 엄청 많이 시간을 기다렸어야 되는데 인터넷에서 손쉽게 우리가 원할 때면 그 행정 업무를 볼 수 있게끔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마치 이 시민들을 일반 기업의 고객이나 손님 같은 대상으로서 대응하려는 시도로서 바라본다는 거죠. 인터넷상에서 이 행정 업무를 제공하는 것들이 그런 것들로서 바라본다는 얘기야, 그들은. 그래서 그들은 믿는다. 뭘 믿습니까? 개혁가들은 믿는데 that 이하를 믿죠.
Conducting 수행하는 것이 뭘 수행해? 공공 업무를 온라인상에서 수행하는 것이, 이거 수행하다 원형뜻 적어드릴게요. 수행하다, 수행하는 것이 바로 제공해준다고 믿는데 뭘 제공해줘? 많은 동일한 이점을 제공해준다고 믿는다. 뭐가 뭐 하는 것과 같은 동일한 이점. Conducting private 민간 기업이 온라인상에서 수행하는 것과 동일한 이점을 제공해준다고 믿는다는 거죠. 민간 기업이 인터넷상에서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그죠? 민간 기업들이 고객에게 더 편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고 그거에 따라서 민간 기업들도 더 큰 이윤을 남기는 것처럼 공공 서비스도 마치 시민들을 고객으로 응대함으로써 더 편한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민간 기업이 얻을 수 있는 이점이나 민간 기업이 제공해주는 그런 여러 가지 동일한 이점을 이 공공 분야의 온라인상에서의 그 공공 분야의 업무 수행을 제공해줌으로써 동일하게 제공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information can be accessed, 정보라는 것이 접근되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거 수동이죠. 정보라는 것이 접근되어질 수 있고 서비스라는 것은 전달되어질 수 있다. At the convenience of the citizen. 시민들이 편리하다고 느끼는 순간에, 시민들이 편리할 때에 정보가 접근되어질 수 있고 서비스가 전달되어질 수 있다. 자, 이러한 상황에는 no standing, 서서 기다리는 것, 줄 서서 정부 기관 앞에서 서서 줄 서서 기다리는 것도 없고 no. 그 다음에 정부 관료죠, 관료. 정부 관료들과 통화를 하려고 전화상으로 그들과 연결이 되기 위해서 애쓸 필요도 없으며 또 기다릴 필요도 없죠. 어떤 서식 같은 것들이, 어떤 서식, 문서 서식 같은 것들이 메일로서 도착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다는 거야. 그래서 마치 뭐뭐처럼 인터넷이 has brought 아주 극적인 변화를 가져왔던 것처럼 전자상거래에 있어서 인터넷이 전자상거래에 있어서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던 것처럼 이 government 전자정부죠. 전자정부의 옹호자들은 이 전자정부가 즉 동격으로 이렇게 설명이 돼 있지, 뒤에. 제공하는 거예요. Provision. 뭘 제공해 주는 거야? 정부의 정보나 서비스를 온라인상으로 제공해 주는 것을 의미하는 이 government의 옹호자들은 바라본다. 인터넷을 어떤 것으로서 바라봐? 방식으로서 바라보죠. 뭐 해주는 방식?
Modernize, 현대화 시켜주는 방식으로서 바라본다는 거죠. 현대화하다. 뭘 현대화해? 공공 분야를 현대화시켜주는 그런 방식으로서 바라보기도 하고 democratize, 민주적인 방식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도 바라본다는 거죠. 이게 2번이네요. 이게 아까 modernize가 1번이고 여기 to가 생략돼 있지. to가 생략돼 있어서 이게 2번. 뭘 민주적으로 바꿔줘? 관계를 민주적으로 바꿔주는 거야. 누구 사이의 관계? 일반적인 개인 그 시민들과 개인적인 시민들과 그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정부 사이에서의 관계성을 민주적으로 바꿔주는 그런 수단으로서 인터넷을 바라본다고 이 정부의 옹호자들이. 자, 1번. 지지죠. 뭐에 대한 지지야? Using the internet to provide public service. 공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인터넷을 활용하는 것에 대한 지지, 입장. 1번 답이네. 읽자마자 답 나왔네요. 2번은 뭡니까? Influence, 영향력이죠. 인터넷 중독이 뭐에 끼치는 영향력? 업무 수행 능력에 끼치는 영향. 인터넷 중독에 대한 문제 아니었죠. 2번 아니고 Innovative Internet Technology used for private enterprise. 민간 기업을 위해서 인터넷 기술의 혁신적인 활용. 민간 기업에 대한 내용이 아니죠. 이거 공공 분야에 대한 얘기니까 3번도 아니고 4번. 자, 위험성이죠. 아주 사적인 활용, 인터넷의 어떤 사적인 활용의 위험성이 어디에서? 공공행정 분야에 있어서 인터넷을 활용하면서 인터넷의 어떤 개인적인 활용의 위험성에 대한 내용이 아니죠. 인터넷을 활용해서 더욱 고객 서비스, 시민들의 행정 업무에 편의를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이거 단점 얘기해 주는 거니까 이것도 아니고 The right approach, 올바른 접근 방식 인터넷 교육의 내용 아니죠. 1번 답입니다. 읽자마자 답 나왔어요.